제가 지금 키보드 보시면 알겠지만 7이 계속 써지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키보드에서 아무것도 안 눌렀거든요. 화면을 녹화하려고 요거를 눌렀는데 여기서도 7이 계속 써집니다. 이걸 뭐 막을 수가 없어요. 백스페이스를 이렇게 눌러도 예, 진행만 겨우 막을 수 있지 막을 수가 없고요. 이게 넘버 락을 해제하면은 그제서야 멈추는데 그래도 멈춘 게 아니라 이게 7이 홈이잖아요. 홈 맨 앞으로 가버립니다. 다른 숫자를 못 써요. 큰일 났네요, 이거. 어떻게 된 거죠?